그게 바로 여기 나온 거야. 요게 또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아까 여기가 꺾였으면 두 번째 자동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알겠죠? 다 같이
오
에이 오 음이 달라요. 라파솔미예요. 라파솔미 시작.
라파솔미
다섯 번 시작.
라파솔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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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파솔미.
아파?
라파 라파 라파.
어디가 아파? 응. 라파솔미 이음이 탁 떨어져야 돼. 그럼 어디가 중요하냐? 파에서 솔로 떨어지는 거야. 그죠? 파솔 파솔. 우리가 파솔은 쉬워. 근데 파에서 솔로 떨어지는 건 어려워요. 파에서 솔은 몇 도 음정일까요? 아, 빠르네. 쉬워보자. 그냥 파에서 솔 시작. 파, 미, 레, 도, 시, 라, 솔. 몇 도?
7도.
7도거든. 그죠? 7도가 얼마나 이렇게 까다로운 음역이냐고. 그러니까 이게 흔들흔들 하는 거야. 거기다 빨라. 거기다 꺾으래. 그러니까 자꾸 흔들거리니까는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노래가 더러워. 안 깨끗해. 그치? 더러워. 그죠? 다 같이. 에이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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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파솔
에이오. 여러분이 노래를 정말 내 거로 만들려면은 이런 음을 하나하나 다 꼭꼭 씹어서 먹어야 돼. 아셨죠? 이걸 그냥 대충 에이에이에이오 그냥 대충 가면은 50년 해도 똑같아. 아셨죠? 자, 세 번째 여들 재밌네. 오, 재밌어. 이거 막 나오니까 닭똥집 많이 먹어요. <laughs> 김선유 씨.
누가요?
선유야, 닭똥집 먹을 줄 알아? 응?
거기 닭똥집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참 신기하지. 나는 평생
아,
그냥 우리 엄마가 순대나 똥집 같은 거 사주질 않아가지고.
선유 씨 닭똥집 먹고 싶다고.
둘째 가졌을 때 가졌어요.
거긴 아마 없을 거야, 닭똥집.
오이 있죠, 오이. 오이가 그렇게 먹고 싶은 거예요. 오이를 2,000원치 사서 벗겨서 한꺼번에 다 먹고.
아, 아들 가졌을 때?
또 오이가 예, 둘째 가졌을 때 오이가 그래 먹고 싶어. 시장에 걸어가서 2,000원치 오이 사서 벗겨서 다 먹고 또 오이가 먹고 싶어.
너무 괜찮다.
<laughs> 또 내려가 또 2,000원치 사서 벗겨서 한 공기 오이 또 다 먹고 오이만 그렇게 먹었어요.
걔는 완전히 뭐 피부 완전히 피부가 만점이네. 다 같이 이리 오리 이리 오리 이리
이리
얼마나 쉬워. 그렇지 않아요? 지금 분명히 기억을 하셔야 된다니까. 이리 우리 이리 우리 이리 이리 우리 이리 우리 저절로 웃네. 안 웃는 미호자들은 때려줄게. 어? 응? 웃어야 돼. 이리 우리 이리 우리 이리 이리 우리 이리 우리 이리 레 오 레 오 레 오 레 오 레 오 레 오. 간단하잖아. 그죠? 여기서 그냥 오르락 내리락 레 이리 오 리 에 이리 오 리 에 이리 오. 몇 번 꺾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1. 11번 꺾으면 되잖아. 열이야?
열. 짝수잖아요.
아, 그래? 다시 쉬어봐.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하나 둘 안 하셨어.
집중들 하고 있구나.
이런 거 사기치는 거야.
아,
하나 셋 넷.
전부
하나 셋 넷.
똑똑하네. 똑똑해.
사기를 치시는.
이 정도면은 칠의 우려가 없어. 아니 보통 넘어가. 딴 데 가서 수업하면서 쓱 하면 아, 네, 11번이에요. 그래. 참나 진짜. 10번이야. 그죠? 아주 대칭되는 요들이거든요. 근데 특징이 있어. 요렇게 자르잖아. 그죠? 자, 또 요렇게 자릅니다. 4개씩 자릅니다. 요렇게 잘랐어요. 빨간 게 없구나. 헷갈리시죠? 다 같이 레이리오.
레이리오.
우리 에이.
우리 에이.
리오 우리.
리오 우리.
에이리오.
에이리오.
그럼 한번 내가 동그라미 해볼게요. 레,
레,
우, 리, 에.
여기.
지금 스타트가 이렇게 돼 있어. 그죠? 가슴, 머리, 머리, 가슴. 이게 지금 스타트하는 부분이에요. 따가다가 다가다가 다가다가 다가다가. 분명히 모두 개수가 4, 4, 10, 7. 자, 4, 1은 4, 2, 4, 3,
4, 8,
12,
4, 4, 4, 5, 4, 6, 4, 7, 4, 8, 4, 9.
16, 20, 24, 28,
36.
이야, 좋은 학교 나왔네. 다 하네. 어우, 박사님 다 기억하시죠?
일본 사람이 들어와서 계속 보고 있어 지금.
아, 그래요?
이게.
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카오리 사카에상.
아, 그래요?
こんにちは.
그 사람이 왜 들어왔지? 우리 밴드에 있어요?
こんばんは 아니에요?
저 페이스북에.
こんばんは?
아,
페이스북으로. 아.
지금
고마워.
아니 정말 일본에 제가 도쿄에 그 스즈키 method 교육시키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갔는데 나는 정말 기가 막혀서 뒤로 자빠져 죽을 뻔했어. 아, 굉장히 지하철이 10,000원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쁘게 하려고 하이힐 신고 탁 스커트 입고 이제 탔어. 어우, 너무 많은 거야 사람이. 어우 막 이러고. 근데 일본이 부자잖아. 바닥이 푹신푹신한 거야. 응. 지하철을 탔는데 바닥이 카페트를 깔았더라고. 그래서 너무 푹신하고 너무 신기하다. 꽉 차가지고 막 이러고 있어서 푹 어머 어떻게 이렇게 푹신푹신해. 어머 세상에 부자는 부자구나. 그래서 막 진짜 쿠션이 있더라고. 갑자기 한참 있으니까 옆에 어떤 여자가 나를 찌르지도 않고 네. 밑에 좀 보래. 그 여자 발등이야.
어,
아,
발등이야.
아,
하이힐을 신고 나는 재밌다고. 이 나라는 돈도 많아. 어디다 대고 이렇게 카페트를 깔아놓은 거야. 사람이 많으니까 안 보였지.
아.
그 여자 꼼짝 안 했네.
그 여자가 뭐라는지 알아요?
앞에서 소리도 안 해요?
계단으로.
난 그때 기절할 뻔했어. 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すみません. 아파 죽겠는데 すみません이래.
아, 왜 자기가 사과를 하지?
이야, 미쳤지.
원래
어떻게 자기가 누가 가해자야?
쌤이, 쌤이 스미마생 해야지.
난 완벽한 가해자지. 그러니까 그 여자 피해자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すみません이래.
아하.
이야, 그래서 내가 뭐라는지 알아?
아리가또.
I'm sorry. 한국 사람 티내면 안 되잖아. 어떻게 그냥 주랭랑 쳤지 뭐. 내가 어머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 뭐 코리안이 뭐 들어낼 일 있어요?
중국말 해야지 그럴 때는.
쉐쉐.
씨,
깨부치, 깨부치.
깨부치, 깨부치.
생각이 안 났잖아. 아우, 그래서 제가 회의 가서 물어봤어. 일본 사람들 어떻게 헤드뱅뱅 아니야? 왜 자기가 すみません이야? 진짜 기가 막혀서 정말 미워 죽겠어. 내가 그 미안해서 할 말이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정말 그 사람들의 심리를, 물론 다 그런지 어떤지 모르지만 무서웠어. 야, 겁나더라. 그래서 일본이 그 당시에 이렇게 부자 나라가 될 수 있는 이유가 있구나라는 걸 그때 알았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소름 끼치는 경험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다음부터는 내가 지하철을 타고 보니까 카페트가 아니더라고. 딱딱해. 여기까지. 아유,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다 같이 레이리 오리 에이리 오리 에이리 할 때 이렇게 끊어서 여러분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거를 자꾸 레이리 오리 에이리 오리 에이리 아이고 오가 났네 이런 박자가 안 되는 거야. 근데 열이면 9명이 꼭 그렇게 연습을 하더라고.
라푼 그렇게 그래서
레이리 오리 에이리 오리 에이리 오 레이리 오리 에이리 오리 에이리 어 어떡할 거야? 이렇게 하면 박자가 안 맞아요. 그래서 항상 요렇게 나눠놓고 공부를 하셔야 돼요. 다 같이 레, 우, 리, 에.
레, 우, 리, 에.
처음 부분이 틀려요. 에, 우, 리, 에.
레, 우, 리, 에.
그럼 요거 따로 해야 돼. 레이리오
레이리오.
우리 에이
우리 에이.
리오 우리 에이리오 요렇게 입력을 하셔야 돼요.
리오 우리. 에이리오.
아하.
아셨죠? 그래야 이 요들이 해결이 됩니다. 그러면 요 패턴이 앞으로 계속 반복이야. 그럼 여기만 이런 패턴이 나오느냐? 많이 나와요.
아픈다.
이런 게 뭐 그냥 다 나와요. 그죠? 똑같아. 요들은 배울 것도 없어. 오늘 배우면 이제 오늘로 끝해도 돼 그냥. 다 하산하면 돼. 된다 안 된다?
된다.
그렇지. 집에 가서 하면 된다 안 된다?
되지요.
된다. 그럼. 에이리오 에이리오 우리 에이 우리 에이 우리 에이리오 레이리오 우리 에이 우리 에이 우리 에이리오 자, 그럼 두 개씩 연결해 볼게요.
리오 우리 에이리오 레이리오.
레이리오 우리 에이
레이리오
이렇게 연습을 해 리듬이 내 이 머리에 입력이 돼요. 이렇게 연습을 하고 나면요 반드시 레이리오 우리 에이리오 우리 이렇게 가고 끝난다니까. 이 똑같은 게 아름다운 베를린 산골 꼬랑지도 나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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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주 비슷한 게 많아요. 아셨죠? 다 같이 리오 우리 에이리오 자, 두 개만 연결할게요.
리오 우리 에이리오.
리오 우리 에이리오
리오 우리 에이리오.
조금 리듬이 들어오죠. 그죠? 리오 우리 에이리오.
리오 우리 에이리오.
자, 그럼 요렇게 한번 해볼까? 우리 에이리오 우리
리오
요렇게 조립을 하는 거예요. 자, 요렇게 조립해서 연습하고, 요렇게 조립해서 연습하고, 요렇게 조립해서 해보고. 그러면 절대로 그런 실수가 안 나와. 다 같이 에이리오 우리 에이
레이리오 우리 에이.
자, 내 머릿속에는 에, 우, 이, 에 이게 머리에 딱 박혀 있어야 돼. 시작.
레 우리 에.
한 번 더 시작.
레 우리 에.
여기 스타트 부분이에요. 자, 요렇게 두 개 묶을게요. 레이리 오리 에이
레이리 우리 에이.
레이리 오리 에이
레이리 우리 에이.
우리 에이 오리
우리 에이 우리 에이.
우리 에이 오리.
우리 에이 우리.
왜 어디를 더 가?
어디야?
응. 리듬을 못 듣잖아요. 시작. 자, 그 다음 요렇게 묶을게요. 리오 우리 에이리오 리오 우리 에이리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다 묶어볼까?
예.
자, 시작. 이거예요. 여기 빨라지면 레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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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거든.
엄청 빨랐어.
그냥 씩 웃으면 되잖아. 근데 웃지 않으면 빠르게 안 돼. 이렇게 돼. 레이로 레이로 레 입에 딱 젖어가지고 아다다다다다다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느냐? 1번 미워서, 2번 입에 힘이 들어가니까.
입에 힘이 들어가니까.
두 개 다. 미운 여자가 요들 잘하는 거 봤슈?
우리
그럼 뭐야 나는? 나 요들 잘해요 못해요?
레이리 오리 에이리 오리 에이리 레이리
이쁜 거야 안 이쁜 거야?
예쁘니까 잘하는 거예요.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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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진짜, 아 진짜, 아 창피해.
오리 에이리.
어? 미운 표정을 지으면은 입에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애기들이 화를 낼 때 엄마들이 뭐라 그래요? 애기들이 화를 낼 때 주로 제일 힘을 주는 데가 입이에요. 이게 애들 화낼 때 제일 힘 자랑하는 데거든. 그럼 엄마들이 야! 입 집어놔! 입 집어놔! 이러잖아요, 애들이. 노래할 때 입에 힘이 들어가면은 빠른 요들이 될 수가 없어요. 아셨죠? 얼굴도 미워지고 힘이 들어가니까. 자, 시작. 아, 아까 끝나쇼. 다시 시작. 내가 지금 하나, 둘, 셋 이렇게 집었잖아요. 그죠? 따따따따 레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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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원템포거든요. 시작. 레이로 레이로 레이로. 그랬더니 이제 이창 박사님 오시면은 레, 우, 에, 어, 너 이런 거야.
너무 빨랐어.
이러면서.
안 오시니까 아, 이게 밴드로 남는 거지. 아이고, 몰랐네. 자, 레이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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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레이리오 레이리오 레이리오.
음만 바뀌는 거야. 레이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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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레이리오 레이리오 레이리오.
또 음이 한 번만 내려가면 돼. 레이리오 레이리오 레이 시작.
레이리오 레이리오 레이.
여기까지만 하면 끝이야. 하! 요로로 시작.
요로로.
여기서 중요한 게 허! 이거야.
허?
다 같이 허!
허!
이거는 소리를 낸다 안 낸다?
안 낸다.
안 낸다. 이건 내가 옆에서 내주는 거야. 본인은 숨만 쉬면 돼. 요로레이티 시작.
요로레이티.
레이 레이 요로레이
레이. 레이. 요로레이.
요로레이티
요로레이.
뭐 신경질 나는 거 있어요. 웃었어요. 자꾸 체크해야죠.
요로레.
안 웃었어요. 안 웃었어요. 알긴 하네. 다시 레이
레이.
요로레이티
요로레이.
요로레이티
요로레이.
하나 둘 셋 넷.
요로레이.
제가 왜 이 요로레스를 네 번 쉬고 딱 들어가냐면요. 이요 소리를 내라는 거예요. 그걸 내가 느끼지 못하면 이렇게 됩니다. 요로레이티 이거하고 요로레이티 같아요, 달라요?
요로레이.
이요. 다 같이 이요.
이요.
이요라는 발음은 반드시 앞에 이가 나와야 돼요. 노래할 때 특히 그냥 요로레이티 하는 거 이요로레이티 이요.
이요레. 이요레이.
시작.
요로레이.
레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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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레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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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레이. 레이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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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레이.
요거 또 나오잖아. 그래서 요 부분이 세 번 딱 장착이 되어 있어요. 스타트 인트로 요들에 탁 들어가 있고 첫 번째 요들 끝에 딱 들어가 있고 마지막 요들에 팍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요 놈이 안 되면 아무리 AAO 잘했어, 뭐 A O A 잘했어, 띠리 에이리 이러면은 끝나. 근데 열이면 8명 정도가 띠리 에이리 이게 올라가. 응. 참 신기하지? 띠리 에이리 시작. 자, 라시
라시.
더 내려와야 돼. 라시 솔시 요놈은 같은 음이야.
라시. 솔시.
라, 시, 솔, 시, 도.
라, 시, 솔, 시, 도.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우리 스위스를 그리며 이제 조금 이게 맛을 봤어요.
저 산에서.
여기는요. 저 산에서 이거하고 저 산에서 어느 게 더
두 번째.
아니, 여러분 취향은 어때요? 다 다를 수 있어요. 근데 나도 여러 가지를 불러봤거든요. 저 산에서 들려오는 소리 이렇게도 할 수 있고, 저 산에서 들려오는 소리 뭐 이렇게도 할 수 있고, 그때그때 달라요. 네 맘에 드시는 걸로 하세요.
저 산에서 들려오는 소리 누군가 노래를 부르고 있네. 예쁜 목소리로 노래하네. 메아리가 울려오며 나를 부르는 산 아가씨는 어디 있을까. 애가슴 벌써 두근거리네. 그 미소 지면 아름다운 그녀이겠지. 어서 가야지 저 산의 저편에.
자, 여기서 어서 가야지 저 산의 저편에 왠지 커지고 싶어요? 작아지고 싶어요?
커지고 싶어.
아, 커지고 싶어요?
아니요.
어서 가야지 저 산의 저편에 뭐 이럴 수도 있고, 어서 가야지 저 산의 저편에 뭐 이거 지금 화자가 남자거든요. 이 가사에서는.
예.
그죠? 남자가 하, 나 그런 남자 한번 만나봤어. 나를 찾아서 막 어서 가야지.
나도.
우리 어떻게 해보자. 방을 써붙여.
나는 저는 있어요.
아우 잘났다. 잘났다. 근데 그러잖아요. 뭐 남녀간에 이게 유효기간이 이게 3년이 지나면은 떨어진다며. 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이.
3년씩이나?
아, 3년씩이나? 3주? 3달? 이거는 뭐 자연현상이니까. 예, 3년이 지나면 이게 맛이 다 떨어진대. 그래가지고 이거를 갈아치느냐 계속하느냐는 본인의 결정에 따라서. 그런데 30년을 사는 거는 이거를 계속 갱신을 하는 거야.
충전.
둘이서. 네. 그러니까 얼마나 충전이 많이 됐겠어. 그러니까 행복한 거지. 근데 선이가 그렇게 살잖아. 근데 어떤 사람은 그걸 갈아가면서 충전하는 사람이 있대. 그게 문제야, 그게. 그게 안 되지.
선희쌤 갈아가면서래.
아, 그래? 이야.
물어봤잖아, 내가.
어? 여기 봐, 세상에 그 긴 시간을 지들끼리 알아서 충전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갈 때 됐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그래서 참 존경스럽습니다.
때가 왔어.
그래서 이 화자가 이 남자가 막 여자를 찾아갈 때 그 막 흥분되고 막 행복하고 막 희열 넘치는 이런 표현이 여러분에게 되면 좋겠다. 어서 시작. 어서 가야지 저 산에 저편에.
어서 가야지 저 산의 저편에.
산을 봐야.
저 산의 저편에.
이게 제가 얼마 전에도 그 KBS 열려라 동요 세상에서 얘기한 거예요. 요들은 러브스토리다. 2006년도에 저희가 요들 뮤지컬을 했었거든요. 국내 초연 어린이 요들 뮤지컬. 그래가지고 그 한스 하이디 스토리를 뮤지컬로 만들었어요.
오.
그리고 그 뮤지컬을 연출을 불렀지 내가 유학생 연출가를 얘를 딱 불렀는데 애들이니까 얘네들 연극인도 아니고 연기자가 아니잖아요. 합창단 아이들을 연기를 시키는데 얼마나 힘들어.
저 산에서 들려오는 소리 누군가 노래를 부르고 있네. 예쁜 목소리로 노래하네. 메아리가 울려오며 나를 부르네. 산아가씨는 어디 있을까? 내 가슴 벌써 두근거리네. 눈웃음 짓던 아름다운 그녀이겠지.
컷, 컷, 컷! 지금 세 분이 눈웃음 짓던 아름다운 없어! 없어!
누가 째려봤어?
뺐지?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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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웃어주는데.
자, 눈웃음, 눈웃음. 자, 시작.
눈웃음 짓던 아름다운 그녀이겠지. 어서 가야지 저 산의 저편에. 아니
자, 여기서 1번 레 가다가 레 요로띠 이렇게 푹 하고 쉴 수도 있어요. 거기 악보 자체에 쉼표가 있죠.
예.
예.
근데 뭐 쉼표 숨이 남으면은 제니처럼 해도 되거든. 큐 시작. 레 시작.
어디야?
맨 뒤에 레 시작.
열을
그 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다 같이 레 시작. 자, 여기를 말하는 거예요.
아,
로 슬쩍 넘겨줘도 돼. 그죠? 자, 레 오 에 로 수도 있고 로 에이 요로로 띠 끊어갈 수도 있어. 그리고 슬쩍 연결해도 돼. 한번 두 개씩 다 해봅시다. 자, 끊어갈게요. 오 시작. 오 요로로 이거 이제 끊어간 거예요. 자, 슬쩍 연결해 볼게요. 시작. 자, 슬쩍이야. 노골적으로 연결하는 게 아니에요. 자, 노골적으로 연결하면 이렇게 돼. 오 에이 에이 오로로 이건 노골적이야. 자, 슬쩍. 오 에이 에이 오로로 느낌 다르죠?
예.
슬쩍 띄워놓고 탁 꺾는 거예요. 자, 나는 꺾는 게 너무 좋아. 여기도 꺾고 저기도 꺾고 everybody everything 다 꺾고 싶어. 근데 꺾을 때 지나치게 오버해서 꺾으면은 좀 지저분해. 피치가 늘어나요. 그래서 그럴 때는 살짝 이게 호켓이라고 그러잖아요. 딸꼭 딸꼭 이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레이 요로로 레이 요로로 요런 식으로 알겠죠? 자, 레이 요로로 시작. 레이 요로로 이거예요. 요런 식으로 하니까는 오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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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로로 시작. 오 에이 요로로 오케이 아셨죠? 선이 한번 해보세요. 시작. 오 에이 에이 요로로 이제 완벽하게 푹 끊었어. 아니 끊지 말라는 게 아니야.
저는 끊는 게 좋아요. 숨 쉬어야 되니까.
그럼 숨 쉬어. 많이 쉬어. 아이고 엊그제 그 왜 성악가가 무대에서 노래 부르다 죽었잖아.
어,
알잖아. 그럼 우리 다 알잖아. 악보를 보고 노래를 하는데 그 왜 성악가 유명한 그 그니 노래를 막 노래를 꼴깍 죽었잖아.
네. 쉼표가 없어가지고 숨을 안 쉬다가 숨표가 없어.
그래가지고 원인 규명을 했었어. 악보를 딱 보니까 쉼표가 없어.
아이,
아우.
어, 아재, 아재, 아재.
완전히 아재.
중마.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지 뭐. 근데 자기는 숨을 쉬어야 된대.